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원 야외 페스티벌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뭐 긴장해서 떠시는 거예요? 추워서 떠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앞이라 너무 긴장이 되고요. 어...
어, 민규 씨 공연 시작하자마자 끝내버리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희는 나올 뻔했던 것 같아요.
아니요. 그 말은 하지도 않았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뭔가 지읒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어, 저는 정말로 포레스텔라입니다라고 하고 싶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오늘 너무 궂은 날씨예요. 어제보다 더 궂은 날씨예요.
맞아요.
어제는 비만 왔는데 오늘은 춥고 <laughs> 비 오고 바람까지 붑니다.
네네.
오늘 어제처럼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큰 절 한번 올려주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제 그랬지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항상 저희 뒤태를 이렇게 민규 씨가 챙겨주거든요. 표를 티켓을 예매해놓고서도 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저였으면은 진짜 많이 하고서 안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우리 수표님들은
네. 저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아니, 심지어 근데 제가 제가 정말 놀랬던 거는 우리 수표님들께서 어제 공연을 보시고 제발 현장 판매 열어달라.
아, 저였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어제는 현장 판매가 없었대요.
아, 아, 오늘은 있었나요?
그래서 오늘 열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 안 오시기는커녕 현장 판매를 해서라도 오시려고 한 분이 있다고 하셔서 그분들께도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어, 포레스텔라 이렇게까지 보고 싶은 공연이구나 라고 소문이 잠깐 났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날씨가 좋은 줄 알고 <laughs> 현장을 오신 분도 분명 계실 테고요.
그래요.
아, 그래도 네네네.
네, 아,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어, 어제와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텐션을 계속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아. 네.
아, 그렇습니다.
맞아요.
지금 불씨가 살짝 타올랐으니까 이 불을 더 계속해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 저 월드트리 야외 페스티벌이잖아요.
네.
그러면 월드트리 앙, 앙콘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그런 콘서트인가요?
그렇죠. 그리고 앙앙코너로서 정말 오늘이 마지막이죠.
아,
아.
월드쓰리라는 단어는 이제 보기 힘듭니다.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어제를 통해서 오늘 setlist를 알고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오늘 콘서트는 그 어디에도 없을 세트 리스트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오늘 오신 분들 후회하지 않도록 오늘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저는 지금 좀 이제 이 열기가 지펴 올랐는데 그때 그래서 이 불을 조금 더 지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되게 추운 공기가 느껴졌어요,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어, 소리만 들었는데도 뭔가 추운 듯한 느낌. 그냥 저희 하, 이렇게 해드리죠.
아, 어, 네.
우림 씨 빨리. 네, 다음 멘트로 우림 씨가 좀 따뜻하게 좀 만들어주세요.
어, 네, 조금 당황스러운 게 다음 곡은 불을 지피는 곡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을 조금 따뜻하게 덮어줘야 될 곡인데 어, 뭐 덮어주면 뭐 불처럼 따뜻해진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코에 걸려 코걸이 이렇게 이렇게거든요. 네, 다음 곡은 그렇습니다.
핫팩으로, 네, 불 대신 핫팩으로 살짝.
예.
좋습니다.
만약에 정 추우시면 옆에 계신 모르시는 분들 그냥 안아주세요.
어,
이렇게. 아, 우리 같이 이렇게 공연 봐요 하고.
네, 옹기종기 모여있으면 따뜻해지니까요.
옷, 옷이 차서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laughs> 멤버들이 저를 안아줬는데 <laughs> 옷이 차더라고요.
네, 어제에 이어 오늘, 오늘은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진 것 같은데 또 이 또 추운 시간을 저희가 한번 덮어드리는, 이불로 한번 덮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만의 화음으로 여러분께 따뜻함을 드릴 곡 바로 엔젤이라는 곡입니다. 네. 자, 다음 곡 들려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